이번 시간에는 일기예보 놀이를 해볼 거예요. 먼저 날짜를 적어요. 봄 날씨를 알려요 학습지에서 조사한 날씨를 그림으로 표현해보아요. 날씨가 맑음이라면 어떤 그림을 그리는 것이 좋을까요? 맑은 날엔 해가 쨍쨍하게 비치니 해로 그릴 수 있겠죠? 각각의 날씨에 알맞게 그림을 그려주세요. 일기예보 대본을 만들어 보아요. 대본의 빈칸에 위에 날씨 그림을 참고해서 알맞게 채워보아요. 이제 기상캐스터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일기예보 대본을 읽어보는 역할극 놀이를 해봅시다.
안녕하세요. 기상청에 나와 있는 날씨 안내자 최문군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맑습니다. 내일과 모레는 비가 내립니다. 우산을 준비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최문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활동 끝. 우리 친구들 오늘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